이십육 편 다라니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 이 경을 가지는 이를 보호하겠다고 맹서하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시 그때 약왕보살은 즉종자기 자리로부터 일어나서 편단우견 어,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합장향불 부처님을 향해서 합장하고 이 백불원 부처님께 사리었다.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이거는 즉종자기 편단우견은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세존, 세존이시여 약 선남자 선여인 유능 수지 법화경자 약 독성 통리 약 서사경권 듣기 소복. 자, 우리가 이제 수지, 그 다음에 독성, 그 다음에 서사 이 부분은 앞에서 많이 나왔었죠. 음, 그래서 세존이시여 만약에 만약에 선남자 선여인이 유능 이 법화경, 법화경을 수지 받아서 지닐 수 있다라고 하면, 그쵸? 그리고 약 또 어떠냐면 어, 독성 읽고 애우고 통리 통하여 이로움을 얻다. 또는 이 리가 뭐예요? 날카롭다는 뜻이 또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통하여 날카롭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어, 결국은 뭐냐면 어, 이 독성 읽고 어, 암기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어, 날카롭게 뭔가를 알아낼 수 있다고 하면, 즉 통달한다면 그 말이겠죠. 그리고 서사, 서사는 뭐죠? 쓰고 베껴 쓴다고 그랬죠. 뭐를? 경권, 이제 채권자니까 경전의 책을 베껴 쓰는 거죠. 경책을 베껴, 어, 쓰거나 베껴 쓴다면 좀 이 서와 사를 다른 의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사는 정확히 말하면 베껴 쓰는 거기 때문에 우리 어, 사경이라고 하죠. 경을 그냥 있는 글자가 있으면 그 그대로 따라서 쓰는 거. 서는 뭐 여기 대해서 어떤 글을 쓰는 거, 자기 생각을 글을 담아서 쓰는 거를 어, 포함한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쨌든 그렇게 한다면 득, 기 얼마나 소복 얻는 바가 얻는 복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복을 얻겠습니까? 불고야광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약 유선남자 선여인 공양 팔백만억 나유타 항하사 등 제불 어여 어여 운하 어이운하 그래야 되는데 어가 빠진 거 어 빠진 것 같아요. 어이 아 어이운하 있죠. 얘가 들어가고 어이운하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기소득복 영위다부자.
자, 선남자 선여인이 공양을 해요. 누구한테? 팔백만억 나유타 항하사 등 목적어 이겁니다. 자, 공양이 동사 목적어 이게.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어, 제불 부처님을 어, 수식하는 표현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 팔백만억 나유타 갠지스강의 그 모래만큼의 그 수많은 부처님들, 여러 부처님들에게 공양을 하고 공양을 한, 한다면 너는 어찌 생각하겠느냐? 그 소득, 기소득복, 그 얻은 복이 영, 정령 그 말이죠. 정령 위 다 많겠느냐? 부 아니겠느냐? 자, 끝에 이거 의문이라고 했죠? 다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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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이거는 금강경에서 많이 나왔던 표현이죠. 부정, 이때 설명드렸습니다. 의문을 나타낸다. 그래서 선남자 선여인이 팔백만억 나유타 항하사 등의 모래만큼이나 많은 부처님들께 그렇게 공양을 한다면 그 얻는 복이 많겠냐 적겠냐? 당연히 많다겠죠. 심다 세존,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자, 불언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약 선남자 선여인이 능어시경, 이 경전에 있어서, 이 경전에 있어서 능 뭐 말 수 있다면 어시경, 에, 어느 어디에 대해서 이 경에 있어서 내지, 자 어떻게 했냐면 수지 받아지니고 일구, 어, 일사구계 등 어, 하나 네 개의 그 사구계 등 하나의 사구계라고 봐야 되겠죠. 네 글자로 이루어진 그 시적인 표현들, 네, 굴, 네 구절로 된 그러한 게송 한 구절이죠. 한 게송을 받아 지니고 독송, 읽고 회의, 어, 그 뜻을 해석하고, 그리고 여설 수행, 그, 어, 설법 받은 대로, 설법한 대로 수행을 하게 되면 그 공독 심다, 공독이 매우 많으니라. 이시 약왕보살 백불언, 그럴 때 또 약왕보살이 부처님께 사리었습니다. 세존이셔, 아금당, 나는 이제 마땅히 여설법자, 세존이시, 세존이셔, 제가 이제 법을 설하는 자에게 다라니 주, 다라니 주문을 주어서 이 수호지, 그것을 어, 지키게 하면, 보호하고 지키게 하면은 즉설 주왈, 어, 이 수호하게 하는, 수호하겠나이다 하고 바로 즉설 주왈 주문을 설하였다. 그러면 주문을 설하여 말하였다. 자, 주문이 나오는 거죠. 아, 이게 이제 천수경에 보면은 신묘장구 대다라니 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똑같이 여기도 주문이 나옵니다. 그냥 읽고 쭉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주문이기 때문에, 자, 원래 산스, 산스크리트의 그 말을 한자로, 비슷한 한자로 바꿔 쓰고, 그 다음에 그 한자를 우리나라 말로 다시 가져오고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 가져, 가져오는 중에서 발음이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그 뭐지, 근데 티벳이라든가 이런 데 그, 그 경전을, 어, 주문을 들어보면 좀 다릅니다, 우리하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우리가 뜻을 아는 게 중요한 거, 이 한자의 뜻을 아는 게 중요한 거, 발음, 발음이 중요하죠. 여기 보면 안이죠, 안이.
아니, 아닌데 여기는 아니에요. 마니, 마니, 마이, 마네, 아, 마네죠. 이거는 예, 이자는 예자가 됩니다. 아, 사당 이자죠. 마니. 근데 마네로 읽고 마니. 그 다음에 마마에, 마마에, 그 다음에 지에, 지뢰. 여기 보면 종류자거든요. 지뢰. 그 다음에 차리제, 차리제. 그 다음에 사마. 이건 뭐 원래는 뭐예요? 사패죠. 사패. 염불소리 패자잖아요. 이게요. 제사, 아, 세넬사자의 염불소리 패자인데 사패로 읽는 게 아니고 사마. 이제 음차를, 음을 따온 거니까. 어, 그 다음에 사리다위. 그 다음에 선대. 이것도 원래는 선전이죠. 여기 발음하면 뭐죠? 전, 전, 전제죠. 전제. 발음하면 누리, 누린내 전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목재, 목재인데 목대. 이렇게 쭉 있죠. 목대. 그 다음에 목다리. 그 다음에 사리. 이렇게 있는데 그냥 이거는 어 우리가 한자는 음, 뜻보다는 여기서 이제 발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같이 한 거니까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면 아위사리, 상리, 사리, 어, 우, 상, 우, 어, 차상, 그죠? 차상이죠. 갈래차에, 그 다음에 후손의 차에, 차에, 어, 후손예자네요. 후손예자 차에, 그 다음에 아, 아차예, 아차예, 그 다음에 아기리, 아기, 아기리, 아기니, 그 다음에 선대, 어, 전제였죠. 그 다음에 사리, 이런 식으로 있죠. 이렇게 있고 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로가바 사바자 차니 비, 비찬이죠. 비찬이. 한번 한자는 읽어볼까요? 자, 아, 로, 가, 어, 바, 사, 자, 아로, 가, 바, 사, 바. 바자가 이 까, 까부를 파요. 까부를 파랍니다. 까부를 파. 그 다음에 사탕수수 자, 자, 요거는 도올비죠. 도올비. 요거는 갈래차, 자비, 파, 자비차, 파, 자비차인데 파, 자비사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건 니, 니는 기름질, 기름질 치니. 자, 니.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어, 네자였죠. 요거는 앞에서 보시면 한자가 어, 아버지 사당 니예요. 또는 아버지 사당 내, 내로도 발음하고 니로도 발음하는데 어쨌든 여기 보시면 어, 네, 어, 아버지 사당 내로 발음할게요. 네, 네 또는 니, 비, 제, 제자죠. 머리 깎을, 아, 채자인가요? 깎, 머리 깎을 채, 머리 깎을 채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변, 다라, 내, 리, 채. 네, 지금 이제 제로 있고요. 이렇게 대로 있고 밑에 거 보면은 아, 단, 믿음, 믿음단이라고 됐죠. 믿음단. 그 다음에 뭐무, 어, 입, 입 딱 벌릴 치, 치, 아, 단, 치, 입술 처질 자, 또는 치로 있고 또 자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발에 종리자라고 했죠. 그 다음에 수, 지, 이게 있고, 그 다음에 구, 담글 구자죠. 그 다음에 구구, 레. 그 다음에 어, 이건 모로도 읽고 우로도 읽은 것 같아요. 자, 보시면 글자가 소, 우, 초, 우는 소리 모, 그 다음에 어둘 무, 이런 게 모나 무로도 읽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모, 구, 레, 이구 이렇게 됐고, 아라레, 아라레, 그 다음에 바라레, 어, 수가차. 옆에 숫자는 <clears throat> 정확히 뭘 뭔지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뒤에 수를 쭉 올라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삼, 아삼, 마삼, 니, 아삼, 마삼, 니. 그 다음에 불타비길리 어, 질제. 요게 책, 책값질이라고 되어 있네요. 책값질. 자, 책값질. 한자, 처음 보는 한자들 많죠. 그 다음에 달마바리 차제. 그 다음에 승가네, 승가네. 자, 이거는 우리 열반들 때 열자 쓰죠. 승, 개, 흑열, 날, 열 또는 날이네요. 날. 그 다음에 이거는 구자죠. 놀랄 구자, 사네. 승가, 날, 구, 사래야 되는데 이게 네로 발음되어 있네요. 승가날, 승가, 승가열, 승가네, 승가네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바사 바사 수디죠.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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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디, 만다라, 그 다음에 만다라, 그 다음에 차야다, 차야다인데 사야다 이렇게 있고, 수루다, 수루다, 그 다음에 수루다 교자죠. 사략, 원래 이제 약자인데 어, 라로 읽었네요. 그 다음에 악, 악차라, 악차라, 근데 악사라 이렇게 있고, 악차야, 악차야, 다야 이렇게 있고, 아바로, 아바로, 아마야나, 약, 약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쭉 한번 어, 정리를 모아보면 이렇게 됩니다. 안니, 만니, 마네, 마마네, 지레, 차리제, 샤마, 샤리다위, 션대, 목대, 목다리, 사리, 아위사리, 상리, 사리, 사예, 아사예, 아기니, 선대, 사리, 다라니, 아로가바, 아바, 아로가바사, 파자비사니, 네비대, 아변다라, 내리대, 아딘, 아단다, 파레수디, 우구레, 무구레, 아라레, 파라레, 수가차, 아삼마삼리, 붓다, 비기리 질대, 달마파리 차대, 신가넬 구산에, 바사바수디, 만다라, 만다라 사야다, 우루다, 우루다 교사라, 악사라, 악사, 악사야다, 아바로, 아마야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어, 무슨 뜻인가? 제가 이제 천수경 어, 신구, 신매장 대란일 때 이걸 다 하나하나 뜻을 풀어서 해드렸거든요. 그런 것처럼 한번 어, 블로그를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블로그에 이런, 이런 블로그에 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 블로그에 있어서 제가 어떤 블로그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묘법연화경이라고 돼 있죠. 묘법연화경. 묘법연화경이 돼가지고 이 카페에 이 글이 다라니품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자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어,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을 자세하게 되어 있는데 너무 지금 여기 좀 정리해 놓은 거 있죠. 그리고 밑에 보면 뜻도 있고 영어로 돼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한번 이 각각의 어, 구호의 뜻이 뭔지 정확하게 이런 부분이 있어요. 한번 확대해 볼까요?
여기 보면 선대가 뭔지, 뭐 현묵, 지묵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쭉 있죠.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이 네이버에서 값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이 묘법연화경이라고 하는 어, 이 뭐죠, 카페가 음, 매니저가 해도님인데 여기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이 구체적인 뜻은 여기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이 부분에서 가져왔는데 한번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쭉 읽어보면은 오 놀라워라 안니 만니 생각했던 바를 만에 이 마음속에 새겼더니 마만에 나도 모르게 이루어져 지레 영원히 남는구나. 차리제 수행으로 받들어 행한 바를 샤마 어, 자연의 이치대로 고요하게 실천하였더니 사리다위 아무런 탈없이 담담하고 선대 묵묵히 고요하게 목대 해탈하여 목다리 제도됨이 사리 평등하도다. 아위사리 삿되지 않는 마음으로 상리 편안하게 화합하여 사리 보편적인 평등에 이르러 사해 미혹이 사라지고 아사해 더 이상 다함이 없어서 악인이 완전하게 벗어나느니라. 선대 지묵 어, 올바른 뜻을 묵묵히 실천하여 샤리 어, 자연스럽게 담담하면 다라니 능히 모든 것을 지니수리라. 아로가바사 아, 파자비사니 관찰하면 어, 내비대 찬란한 빛이 밝게 비쳐 아벤달에 내리되 자신을 믿게 되고 아단다 파레수대 어, 수디 결국에는 청정함 이르리라. 우굴에 구덩이가 있을 수 없고 무굴에 높고 낮음도 없어서 아라래 빙빙 둘러가지도 않고 파라래 돌아서, 돌아서 간 곳이 바로 그곳이 되리라. 수가차 보는 눈이 청정하여 아삼마, 아삼마, 아삼 마삼리 차별 없는 평등한 경지 북다 기비 진리 때 부처님처럼 깨달음 넘어서 달, 달마파리차대 법을 관찰할 수 있고 신간을 구산해 삼보를 갖춰 바사바 사두디 설하는 바가 명쾌하리라. 만다라 모든 공덕을 갖춰 만다라 사야다 족하여 글칠 줄, 글칠 줄 음, 알게 되므로 오르다 한계를 알아서 맺고 끊을 줄 알아 그조차 넘어서니 우르다 교사라 서, 어, 소리가 울리는 것에 화답해서 베풀기 위해 악사라 중생들의 말을 이해하고 악사, 악사야다야 문자를 이해하여 아바로 중국 궁극의 깨달음에 다함이 없으므로 아마야 나다야 생각하지 않더라도 가르침에서 벗어남이 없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를 <clears throat> 종합적으로 해석해 보면 이렇대요. 부처님의 뜻을 사유하여 수행하면 해탈하고 제도되니 화합하면 평화로운 해탈에 이르리니 실천하면 모든 것을 지닐 수 있으니 관찰하여 반성하고 참회하면 청정함이 이르리. 높고 낮음이 없어서 빠지지 않고 바로 가리니 삼보를 갖춰 설하면 모든 공덕을 갖춰 궁극의 깨달음에서 영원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전체를 이어서 번역하면 또 이런 뜻이, 이런 뜻이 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불가사의하게 부처님 법을 만나 여러 생각을 품고 사유하였고 마음속에 새겼더니 뜻하지 않았는데 이루어져 영원히 남게 되었도다. 수행으로 받들어 행동한 바를 자연의 이치대로 고요하게 실천하였더니 아무런 탈 없이 담담하고 묵묵히 고요하게 해탈하여 제도돼서 평등해졌, 평등해졌도다. 삿되지 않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화합하여 보편적인 평등에 이르러 미혹이 사라지고 더 이상 다함이 없어서 완전히 벗어나리라. 올바른 뜻을 묵묵히 실천하여 잔스게 담담하면 능히 모든 것을 지닐 수 있으리라. 관찰하면 찬란한 빛이 비쳐 자신을 믿게 되고 결국에는 청정함에 이르리라. 구덩이가 있을 수 없고 높고 낮음도 없어서 빙빙 둘러가지도 않고 돌아서 간 곳이 바로 그곳이 되리라. 보는 눈이 청정하여 차별 없는 평등한 경지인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넘어 법을 관찰할 수 있고 신보를 갖춰 설하는 바가 명쾌하리라. 모든 공덕을 갖춰 적화하여 그칠 줄 알게 되므로 한계를 알아서 맺고 끊을 줄 알고 그것마저 넘어서 소리가 울리는 것을 화답해서 베풀기 위해 중생들의 말을 이해하고 문자를 이해하며 하여 궁극의 깨달음에 다함이 없으므로 생각지 않더라도 가르침에서 벗어남이 없으리라. 이렇게 뜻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어, 유튜브에서 이, 이 주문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기회가 되면 해드리겠습니다. 세존 시 다라니 신주, 다라니 이 신주는 육십이억 항하사 등 제불소설, 모든 이 육십이억 항하사의 그 항하사 등의 그 모든 부처님께서 여러 부처님께서 소설 설한 설한 바이니 약 유 침해, 어, 침해하거나 훼손하게 되면 차 법사자, 이 법사자는 즉위 침해, 이, 이 법사자가 어, 침, 침략을 당하거나 훼손, 그러니까 뭐죠? 이거는 이제 헛뜻, 헛뜻하게, 된, 헛뜻하게 된다는 거죠. 시제불이, 그러면 부처님을 바로 어, 헛뜻하게 된 것이 된다. 그러니까 이 법사자를 어, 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시 석가모니불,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약 찬 약왕보살원, 약왕보살을 찬탄하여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했냐면 선제 선제 착하도다 착하도다 약왕 약왕보살이여 여민념 옹호, 너는 어, 어여삐 여겨서 생각을 어여삐 여기는 생각을 가지고 옹호한다는 거죠. 옹호하기 옹호, 옹호하여 차 법사를 이렇게 옹호한 까닭에, 그렇기 때문에 설시 다라니, 이 다라니를 어, 설하였고, 그래서 어제 중생, 모든 중생들에게 어, 다소 유익, 많은 이익이 되게 하였다. 이시 용시보살, 그때 날랜 용사겠죠. 용시보살은 뭐죠? 날랜 용자에 백불시자니까 어쨌든 뭐 그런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용시보살, 용시보살에게 용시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백불원. 이시 용시보살 백불원.
세존, 세존이시여 아역 나도 또한 위옹호, 옹호를 하였사옵고 독송수지, 읽고 쓰, 외우고 수지 받아서 지니고 법화경자, 이 법화경을 하였으니, 그리고 설 다라니, 다라니를 설하였으니 약차 법사, 만약에 이 법사가 득시 다라니, 다라니, 이 다라니를 얻었다면 약, 그리고 야차, 약 나찰, 약 어, 부, 부단, 부단나, 그 다음에 약 기련, 아, 길자, 그 다음에 약 어, 구반, 구반다, 약 아귀 등 이런 사람들이 사구기단, 그 어, 짧음을 어, 구한다면, 정확히 말하면 어, 짧음을 구한다면 그 부족한 짬을 구 보더라도 무능득변, 어, 얻지 못하리다. 다시 보면 세존이시여 나도 역시 이, 역시 옹호하니 또한 옹호하겠으니 이 법화경 지니고 있는 사람, 독송하고 수지하는 사람들을 어, 옹호하고 그 다음에 다라니를 설하겠다. 그리고 만약에 이 법사가 이 다라니를 얻게 되면 이 야차나 그 다음에 나찰, 그 다음에 부단나나 그 다음에 길자, 그 다음에 구반다, 구, 어, 구반다나, 구반다, 나귀 등 이러한 사람들이 어, 이 어, 엿본다 그 말이죠. 엿볼사자죠. 엿볼사자, 엿본다. 그 구기단, 그 틈새를 엿보아도 능 무능기변, 그러니까 얻지를 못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지금 뭐죠? 어, 야차나 나찰이나 부단나나 길자, 그 다음에 구반다나나 아귀 등이 뭔가를 해코지 하려고 틈새를 보려고 해도 이 주문을 외우고 있으면 어, 그 사람들이 그 틈새를 얻을 수 있다 없다? 못 얻었다. 결국은 해를 입힐 수 있다 없다? 해를 입힐 수가 없다. 그 사람들로도 지켜줄 수 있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즉어불전, 그리고 부처님 앞에서 설다라니, 자, 또 외우고 있습니다. 자래 마하자래 웃기 목기 아래, 그 다음에 아라바제, 그 다음에 널레제 널대바제, 이치 이, 이치 이치니, 그 다음에 위디니, 이런 식으로 지금 외우고 있습니다. 지디니 널대지니 널지디 널 널리지 바디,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걸 읊어보면 자래 마자래 웃기 목기 아래 아바라 아라바제 널레제 널대바제 이디니 위디니 지디니 널레지니 널리 널리지 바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해석을 해보면 어, 자래 불꽃의 용기가 마하자래 더 크게 타올라 웃기 지혜 광명이 되고 목기 멀리까지 휘날리니 아래 마땅히 순조롭게 풀려 아바라, 아라바제 세상이 풍부하고 아름다워 널레제 환희하노라. 널리의 답이지 자연스럽게 흔쾌하게 이딘이 안주하면서 위딘이 질서를 세우니 지딘이 영원히 머물면서 널레지니 시류에 영합하지 않고 널리지 바디 집착함도 없어라. 이것을 각각 나눠서 보면 용기 내어서 실천하니 이루어져서 기쁘고 영원히 머물 수 있는 질서마저 갖추니 서, 어, 시류에 집착함도 없어라. 이것을 다 해석해보면 불꽃 같은 용기를 갖고 세상을 더 밝게 비추려고 노력하니 지혜는 더욱 빛나 멀리까지 휘날려 모든 것이 마땅하게 순조롭게 풀려 세상이 풍부하고 아름다워 환희하노라. 자연스럽고 흔쾌하게 안주하면서 질서를 세우니 영원히 머물면서 시류에 영합하지 않고 집착함도 없어라. 세존, 세존이셔 시 다라니 신주. 이 다라니 신주는 항하사 등 제불소설, 이 항하사 갠지스강의 모래와 같은 많은 그러한 어, 스님 어, 부처님들이 어, 설하신 바입니다. 역계 수의 어, 또한 모두가 그 기뻐하는 바를 따라서 따라서 기뻐하여서 약유 침해, 만약 이것을 어, 헐뜯는다고 하면 어, 만약에 침해 차 법사자 이 법사를 침해한다면 즉 위 침해 시 제불이 이 많은 부처님들을 욕보이게 되는 것이다. 욕보 이, 이 많은 부처님들을 침해하는 것이 된다. 헐뜯고 비방하는 것이 되느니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이 일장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회가 되면 이 다라니 신주 이거를 한번 어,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